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썬즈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TNT 대포 만들기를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. 일단은 바로 가죠. 일단 요렇게 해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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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6개 쌓고요. 요렇게 폭은 1로 해가지고 쌓습니다. 그런 다음 7이네. 이쪽에서 redstone을 꺼낸 다음 핫 이렇게 다 깔아줍니다. 이렇게 깔아주고요. 그 다음 이쪽에서 빨강색 양털을 꺼냅니다. 저기요, 소야? 그 다음에 이쪽도 초록색 양털을 꺼내고 이쪽에는 redstone, 그 다음에 이쪽에는 redstone 횃불을 꺼내듭니다. 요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일단 여기 2단계예요. 아까 전에 전체 배치하는 게 1단계. 이제 3단계를 가보겠습니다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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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까지 배치해두고 위쪽으로 다 하나씩 내준 다음 이렇게, 이렇게 다 하나씩 파줍니다, 여러분. 요렇게 구석구석 잘 파줬습니다, 제가. 그런 다음에 이쪽에서 다시 빨간색 양털을 꺼내줍니다. 그 다음에 요렇게 한, 오, 야야야. 에휴, 연두색 부셔졌잖아. 에휴. 요렇게 빨강색 양털을 꺼내고, 그 다음에 요거 양털 밝은 회색, 회색, 검정색 순서대로 일단 제일 처음에 검정색 순서대로부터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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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빨간색 양털을 두 개를 더 추가로 내줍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, 이쪽에서 사다리를 이쪽에 하나 있어야 돼요. 그 이유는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정말 중요한 이유니까. 역시 주인공은 라스트에 반블록 하나 꺼내고요, 돌판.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것들은 다 이제 쓰레기니까 없어도 돼. 디스펜서로 요렇게. 그 다음에 디스펜서 아래 했으면 Shift 누르면서 요렇게, 요렇게, 그 다음에 하면서 이렇게 누르면 안 되니까 Shift 누르면서 요렇게, 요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좀 완성이 되는, 약간 대포 모양이 나왔죠? 약간 대포 모양이 나왔어요. 그러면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때입니다. 아, 이쪽 아니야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하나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중계기가 꼭 필요해요. 탐지기, redstone. 중계기가 꼭 필요합니다, 여러분. 중요합니다, 중계기. 이렇게 4틱으로 변환을 시켜놓습니다. 저기요. 4틱으로 변환을 시켜두죠. 이렇게 시켜뒀으니까 이제는 다시 이쪽도 shift를 놓으면서 이렇게 redstone을 해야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이게 왜 안 켜지지? 이거 켜질 수가 있으려면 잠시만, 혹시 반대로 해야 하나? 반대로 해야 되겠네. 네, 여러분 이렇게 4틱으로 불이 들어오면 맞춰줘야 합니다. 네, 맞춰줬고요. 이제는 이쪽에다가 물을 붓습니다. 이때 TNT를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물을 딱 부어주는 건데요. 이 사다리 때문에 이게 물이 흘러가지 않았습니다. 정말 중요하죠, 이거는. 아차, 아차, 하나 더 해야겠다. 중계기 하나 더. 네, 됐다. 오케이. 이제 약간 좀 더 대포 모양이 나왔어요, 여러분. 그런 다음에 이쪽에서 다 연결이 됐으면 모두 이쪽에다가 디스펜서 하나, 아, 이거 아닌데. 이쪽에서 디스펜서 하나를 설치해 둡니다. 그 다음에 돌판을 이게 아니라 요렇게, 요렇게, 아. 일단은 처음에는 요런 형태로 일단 redstone. 잠시만, 왜 안 되지? 알겠다. 요런, 왜 이렇게 안 되냐, 오늘따라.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가운데 하나만 딱 둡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버튼을 추가합니다. 버튼. 요게 사정거리까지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어서 정말 좋은 버튼이죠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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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검은색은 사정거리가 제일 짧고 흰색이 사정거리가 제일 넓다. 그런 다음에 TNT를 다 배치시킵니다. 이 식에 이렇게 다 배치시켜줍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이제 이 TNT 대포를 한번 시험을 해볼 때가 왔는데요. 일단 다 만들었으니까 시범을 봐야죠. 그 다음에 이 몬스터들, 저를 괴롭혔던 몬스터들을 이제 다 없앨 시간입니다. 요 놈의 몬스터들을 다 없애버려야지. 이제 버튼을 누릅시다. 흰색 버튼 가보겠습니다. 오! 오! TNT! 오! 우와! 우와! 오! 엄청 세! 우와! 보셨습니까, 여러분? 요게 바로 TNT 대포의 위력입니다. 다시 한번 다 생성해보죠. 이번에 좀 더 많이 덤벼라! 이드나! 오! 어? 아, 이쪽엔 발사가 안 되네, 이제. 왜냐면 이게 하나라도 모자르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쪽에 하나가 다 없으니까 이게 발사 안 됐던 것입니다. 아무튼 이 TNT 대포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었고요. 이렇게 몹을 쉽게 죽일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오늘 또 저의 저를 잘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의 힘으로 저는 계속 앞으로도 방송을 찍어 나갈 것입니다. 이상 다음에 만나요. 이상 썬즈TV였습니다. 빠이염.